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반짝이더라.
좋아서요. 응? 오늘 퇴근하고 옥상에서 맥주 한잔 할래요? 여자친구가 있구나. 네. 하긴 워낙 잘생겼으니까.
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
이 남자 왠지 내 생각을 읽는 것 같아.
길에 네 생각이 득
오늘 여자친구 만나기로 한 약속은 취소됐나 봐요?
예.
나더라.
그럼 들어가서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할래요?
어디야 지금 뭐해?
주말인데 같이 술 한잔 할래요? 이 부위가 자기한테 잘 안 맞나 보다.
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
왜 그렇게 놀래요? 이게 무슨 사람 고기라도 될까 봐 그래요?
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?
우리 잠깐 얘기 좀 할까요? 네, 아까는 왜 그런 거예요?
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
자기는 그렇게 흥분할 사람처럼 안 보였는데. 혹시
지금 저 찍히고 있는
나오면 돼.
저 지금 나오는 것 같아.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 그냥 뭐 이뻐서.
너무 멀리 가진 않을게.
어떻게 지금 할까요? 네?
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.
얘기요 얘기. 웃으면서 좋게 말하니까 장난 같아요.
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.
가죠. 근데 난 그게 더 좋았어요.
에?
뭐 가슴속에 눌러두고 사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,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, 그게 더 인간적이잖아요.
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네 생각이 난 그렇게 나더라.
진정해. 그래서
하루 끝 고요해진 밤거리를 걷다 밤하늘이 너무
네가 제일 섬뜩해.
자기 오늘 화 많이 났나 보네.
좋더라.
지금 일이 너무 좋아요.
어디야 지금
그러니까 그게 누구든 간에 자꾸 내 작품에 손 넣으려고 하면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예요.
별 보러 가지 않을래.
네? 알았죠?
어디든 좋으니 나와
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미워하고, 욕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욕하고, 죽이고 싶은 사람 있으면 죽이고,
가고 싶어. 너무도
그게 진짜 용기 있는 거라니까. 난 떨어지겠다?
너무 서두르지 않을게.
괜찮아요? 네, 피나잖아요.
그치만 네 손
말하지 말아요. 많이 다쳤어요. 걱정하지 말아요. 내가 곁에 있으니까. 이제 정신이 좀 들어요? 봉합 아직 안 끝났으니까 가만 있어요. 자꾸 움직이면 혀 잘려. 걱정하지 말아요. 입안에 출혈이 심해서 봉합하는 거니까. 자기가 생각하는 진짜 내 모습은 뭔데요?
고시원에 사는 치과의사? 아니면 범죄 소설에 나올 법한 연쇄살인마? 뭐 상관없어요. 자기가 원하면 난 어떤 모습이든 될 수 있으니까. 지금 합의하면 원하는 대로 드릴 건데 그래도 진짜 합의 안 하실 거예요? 이 목젖을 구개수라고 해요. 목 안에 달린 작은 근육돌기. 난 사람들 입안에 감춰진 이 목젖을 들여다보는 걸 좋아해요. 앞으로 나한테 아무것도 감추지 말아요. 알았죠? 아, 대표님이구나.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에 자만감이 가득하구나. 역겹네. 뭐? 진짜도 아니면서 위하는 척하지 마시죠. 내가 자기한테 얘기한 적 없나? 난 한 번 꽂히면 놓치지 않는다고. 죽이고 싶으면 그렇게 해요. 그게 자기 진짜 모습이니까. 내가 이렇게 돌발 행동은 잘 안 하는데 종우 씨가 나한테 특별한데, 특별하기도 한데 아까 왜 그... 아니. 아이씨.